반갑습니다. 트럭 작업 전문점 에스제이카오디오입니다. 오늘 소개할 작업은 이천이십사 년식 올뉴마이티 스카이 차량의 에어크락션 설치 작업입니다. 지금 이제 설치가 완료된 모습이고요. 어, 에어크락션과 순정 크락션을 둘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스위치 작업과 배선 작업을 같이 진행하는 작업입니다. 즉 스위치를 통해서 순정혼을 사용할 수 있고 에어크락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순정 소리입니다. 네, 순정 크락션 소리고요. 에어크락션 모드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식 올뉴마이티 스카이 차량의 에어크락션 설치 작업이었습니다.